명절을 앞두고 자금난에 시달리는 협력사들에게 삼성그룹이 아주 파격적인 결정을 내렸다. 삼성은 협력사들에게 지급해야 할 물품 대금 총 일조 천구백억 원을 최대 십이 일 앞당겨 지급하기로 했던 것이다. 이 덕분에 현금이 급했던 협력업체들은 은행에 비싼 이자를 내고 급하게 돈을 빌릴 필요가 사라졌다. 특히 명절처럼 지출이 많은 시기에 대금이 미리 들어오면서 직원들의 월급을 제때 지급하고 물품 재고도 미리 확보할 수 있게 되어 숨통이 트이는 효과를 누렸다. 이번 조기 지급 금액은 작년보다도 삼천이백억 원이나 늘어난 규모라 그 뜻이 더욱 깊었다. 삼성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물산, 삼성바이오 등 총 열세 개 계열사가 참여하여 일 차는 물론 이 차 협력사 전반에 걸쳐 자금이 널리 퍼지도록 했다. 삼성의 이 결정은 단순한 조기 지급을 넘어 대기업이 중소기업과 함께 살아가려는 진짜 상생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런 책임있는 기업 활동이 결국 대한민국 산업 생태계 전체를 더욱 건강하게 만들었다. 이야기의 교훈은 진정한 상생은 말뿐이 아닌 협력사가 가장 어려움을 겪는 순간에 막대한 자금력으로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책임있는 행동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깨닫게 했다.
잘 보셨다면 친구에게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